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름
김예나입니다.
김예나.
예나, 네.
몇 살?
32, 3살입니다.
뭐해?
프리랜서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 오케이. 자, 무슨 일로 왔어요?
제가 알고 보니까 사망신고가 되어 있어가지고
사망신고 이게 무슨 얘기야?
사망신고를 누가 했어? 네 사망신고를?
엄마 지금 혼인신고를 못하고 있어서
쭉 얘기를 해봐.
최근에 한 5년, 6년 전에 회사 다닐 때 치과 치료 이제 그걸 증빙해서 내면은 치과 비용을 100만 원 정도 이제 지급을 해주시는 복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신청을 하려고 했는데 가족관계 증명서가 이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떼려고 갔더니 가족관계 증명서가 제 이름으로 안 떼지는 거예요. 없는 사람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엄마한테 처음에 이제 당황해서 말을 하고, 엄마 이거 한번 알아봐 줘라. 왜 내게 이제 가족관계가 왜 안 되는지. 그래서 이제 엄마가 알아봐 줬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약간 연락이 없는 거예요, 엄마가. 그냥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그때 당시에 일단은 그때 막 엄청 바쁘고 회사도 바쁘고 이래서 되게 엄청 넘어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결혼을 이제 할 때가 와서 남편이랑 이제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를 하러 갔는데 구청에서 가족관계 증명서가 안 떼지다 보니 거기에 이제 그 혼인신고에 그 호적란을 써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쓸 사람이 없어서 접수가 신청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엄마가 왜 근데 사망신고를 하신 거야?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물어봤는데 물어보니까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엄마가 이제 재혼을 했는데 새아버지라는 사실도 23살 때쯤에 처음
쭉 얘기를 해봐.
아, 비밀을 그냥 지키셨구나.
네. 그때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원래 이예나인데 새아빠를 만나서 이제 둘째를 낳고 하다 보니 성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바로 옮겨주는 그런 법적인 그게 좀 안 돼 있었대요. 그래서 적법 절차는 아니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신청을 하신 건데 그렇게
아니, 그러면 또 여기서 궁금한 점은 네가 사망신고가 됐는데 그럼 그 뒤로는 네 뭐 증명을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김예나라는 이름은 주민등록 상에만 이제 존재를 하도록 처리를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laughs> 뭐 그런 게 있어.
저 독특하네. 주민등록증은 있는 거네.
네, 맞아요. 주민등록증은 있고
아, 그러면은 사망 사유는 뭐라고? 사유 적잖아, 원래.
사유가 이제 저도 그래서 제 사망 사유를 <laughs> 제가 봤어요. 서류를 이번에 이거 이제 준비하면서.
기분은 이상하긴 했겠다. 기분은 이상하긴 했겠다, 근데.
네, 너무 이상했어요. 왜냐면은 이예나가 저수지에 빠져서 <laughs> 그러니까 어디 양천구 어디 저수지에 이예나가 저수지에 빠져서 <laughs> 그러니까 어디 양천구 어디 저수지에 빠져서
<laughs> 어떻게 이게.
<laughs> 사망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것도 또 말이 안 되는 게 왜냐면 사망 그 진단서가 있어야 되거든. 그거는 뭐 또 가짜로 만든 거야?
예, 뭐 그렇게 하셨나 봐요.
다 이렇게 막 흥신소에서 그러니까는
그래서 예, 저도 그래서 이거를 왜냐면 예, <laughs> 네.
야, 근데 자 미안한데 어쨌든 네가 사망신고한 것까지는 그렇다 쳐. 갑자기 없던 인물 김예나를 갑자기 니네 집 주민등록에다 어떻게 넣냐 이거지.
그 뭐 출생신고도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복잡한 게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 사망했을 당시에 주민등록번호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그거를 여기는 사망이 됐는데 그럼 그 주민등록번호는 못 써야 되는데 아 그럼 또 다른 번호를 써?
그래서 네. 못 사요 지금. 네. 그러니까 주민등록번호가 두 개예요. 주민등록번호가 두 개예요. 정리를 하면 이예나는 가족관계증명서가 있고 호적이 있는 거고 근데 사망이 됐었고 김예나는 가족관계증명서가 없는 상태로 그냥 주민등록증만 있는 거잖아요.
사망이 됐고 없는데 주민등록증만
아니, 이 주민등록번호는 그럼 어디서 만드는 거야? 흥신소에서 만든 거야? 주민등록번호를?
아니지. 92년도에 이제 뭐 그 당시에 이제 뭐 구청에 동사무소 갔는데 거기서 만들어준 거지. 새롭게 태어난 애로 그냥 새 번호를 만들어준 거지 뭐.
맞아, 그거를 좀 불법 어떻게 보면, 예, 맞아요.
불법으로 암암리에 그냥 뭐 그 당시에 뭐 했겠지.
예.
아, 새로 태어난 애로?
그러니까 그치. 출생신고를 해가지고 한 거지.
아, 그때가 몇 살이었는데 네가?
그때가 95년도니까 제가 3살, 네.
3살이니까 그렇게 한 거야. 늦게 신청한 걸로 100%야 그래.
그러면 너 3살인데 너 학교는 그러면 동갑들하고 다녔어? 아니면?
예, 왜냐면 신고를, 그러니까 95년으로 한 게 아니라, 예,
그건 상관이 없지 뭐 다니는 거니까.
아,
맞아.
92년으로 예, 출생,
출생신고를 못했다.
그러니까 92년도에 한 거지.
예.
그러니까.
오케이, 이제 이해했어. 그럼 먼저 있던 애는
예.
야, 이 영화 같은 드라마에서 나오는 얘기다.
제3의 인물을 태어난 지 3년이 지나서 우리가 출생신고가 늦었다 해가지고 새롭게 출생신고를 했다.
네, 맞아요. 네.
이거 내가 볼 때 살짝 걱정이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잘못하면 네가 문제가 아니라 너는 뭐 그때 애기였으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니네 어머니가 이거 문서 위조로, 아니 니네가 이걸 속여가지고 이걸 했으니까 이거는 사문서 위조나 뭐 이런 게
네. 네. 네.
근데 이제
돼서.
그래서 맞아요.
공소시효가 끝났지. 공소시효가 끝났죠.
<laughs>
이게
그렇구나.
맞아요. 그래서 <laughs> 네, 맞습니다.
뭐 공소시효가 이미 다 끝나는 거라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법무사님한테 가가지고 이제 그걸 사건을 이제 의뢰를 드렸어요.
맞아요. 공소시효가 있잖아요. 예.
의뢰를 드렸는데 이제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되는 작업이 이제 이예나를 일단 살려야 될 것 같다. 왜냐면 그래야 가족관계증명서가 살아나고 김예나는 지금 갑자기 가족관계증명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음.
그리고 엄마 아빠가 지금 현재는 이혼 상태세요. <laughs> 네.
그러면 그냥 뭐 이왕 원래대로 가면 되는 거네.
근데 그거는 약간 이유가 있어요. 아빠한테 좀 미안한 그게 있어서 그래서 사실
음.
아니야. 미안.
김예나를 하려고 했어요.
아니 근데 무슨 얘기인지 아는데 내가 보니까 얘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야.
네.
이거는 뭐냐면 얘가 거기 아마 내 짐작에는 거기 동사무소에 계신 분을 되게 뭐 친한 사람이었든지 뭐가 됐든지 뭐 여기 뭐 상황이 또 저 애가 하나 있는데 아빠가 돌아가시고 여기 또 애가 그냥 이 새아빠인지 모르고 이렇게 크게 좀 도와줘라 이런 뜻에서 아마 누가
그래, 맞아. 나쁜 뜻은 아니었을 텐데.
네.
선의로 도와줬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아버지 물론 키워주시고 고마운 분이지만 니네 어머니가 이혼을 하셨다면 너랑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동안 정 이런 거 말고 법적으로는 사실 관계가
네. 네.
남이지.
남이 되는 건데 그러면 그 새아버지 성을 계속 따르는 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지.
남이지.
그러면 사망신고된 이예나 살리기 프로젝트가 성공이 돼 있는 거야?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지금 그래서 법무사님이랑 얘기를 해서 살렸어요. 살렸어요.
어휴, 축하해.
네, 그래서 <laughs> 다시
환생했네요. 환생했네요.
여기서 이제 문제인 게 두 개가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예나도 살려있고 김예나도 살아있고. 근데 이제 저는 솔직히 30 몇 년간을 계속 김예나로 살아왔고, 근데 또 문제가 뒤에 주민등록번호가 다르잖아요.
김예나로. 그치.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laughs> 시작해서 은행이랑 뭐 카드부터 예, 그리고 제가 개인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모든 걸 이제 다시 이예나로 바꿔야 되는 게 좀 너무 버거울 것 같다고 해서, 그래서 원래는 이제 김예나의 정보를 여기에 그 가족관계 증명서에 이렇게 녹여서 바꾸는 작업을 사실 시도를 해봤었어요.
다 김예나로 했으니까. 그래.
그렇게까지. 근데 그거를 이제 법무사님이 원래 진행을 해보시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냥 캔슬되고 그냥 이제부터 제가 다시 이제 이예나로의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김예나 이름을 버리고 그래서 이예나로.
너 그거 아까 저기 뭐 주민번호하고 뭐 새로 등록하고 그러는 거, 은행 뭐 이런 거, 솔직하게 얘기하면 일주일 동안 맘 잡고 하면 일주일 만에 끝나.
<laughs> 네. 네. 네.
일주일도 안 걸리지 뭐.
일주일도 안 걸려. 어? 너 그냥 네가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어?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네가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야,
사업자 바꿔야 되고 막 다 그러니까.
예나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너한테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나중에 지금 이 얘기가 너 말고 다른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여럿 있다.
네.
이건 굉장히 문제야.
네.
심각한 문제야. 왜냐, 가공의 인물이잖아 지금. 그러면 이런 거를 악용을 해서, 물론 지금은 되지도 않지만,
예나가 착하게 자라니까 다행이지 이게.
지금은 되지도 않지만 이거 안 돼요 이제. 분명히 말씀, 이거 혹시 뭐 흉내내 안 돼요. 이제는 안 돼요. 이런 거는 사실 있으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지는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다른 생각을 하지 말고 빨리 이 예나로 돌려서
아, 맞아요.
그래.
주민등록, 원래 주민등록하고 이거를 네가 제대로 해가지고 딱 그 서류에 네 확실하게 너로 돌려놓고, 김예나는 이제 포기해야 돼.
네.
없애야 돼.
맞아요.
없애야 된다고.
이제 33년을 김예나로 살아서 좀 그치 만감이 교차하긴 할 텐데 예나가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그럼.
예나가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은 다 바꾸잖아요. 이제 이예나로 다 바꾸게 되면은 물어본 게 왜 이예나로 이렇게 바꿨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모든 걸 다 바꿔서 그래서
설명하기 귀찮지.
그냥 원래
<laughs>
오늘 자, 아니 좋은 저게 오늘 너 잘 나왔어.
내 아빠 성 찾아갔다 그래.
네.
네 주변에 전화번호 몇 개 되니? 그 저 연락처 1,000개?
1,000명.
그 중에 네가 주로 연락 자주 하고 뭐 네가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있지?
네.
이 우리 저 이거 방송 며칠 날 되는지 미리 알려주면 그분들한테 단체로 자, 꼭 제가 물어보살에 나옵니다. 여기에 모든 스토리가 다 있으니 이거 보시고 더 이상 저한테 질문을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보내.
그래, 나의 사망 일기를 그러면 자극적이잖아. 그래서 한번 봐 보라 그래.
이래서 이 예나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
어떻게 보면 일종의 어머니와 그 새아버지가 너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일어난 해프닝.
네.
해프닝이야. 해프닝이니까
그치. 뭐
좋게 생각해.
네.
좋게.
예나야, 그 뭐 다른 걸 떠나서 남편은 이래 처음 알았을 때 뭐라고 했어? 남편도 많이 놀랐을 것 같은데.
남편도 이제 그러니까 별 말을 못했죠. 저도 이제 막 당황하고 있고 막 그러니까 정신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laughs> 그 어머니 아버님한테 내려가기로 한 날에 사실 그런 거여가지고 제가 저도 당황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근데
야, 근데 미안한데 예나야, 네 어떤 감정이나 이런 건 알겠는데 가만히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울 일은 아니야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네. 네. 아, 울 일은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문서상의 오류인데 이게 네가 그렇게 울 일은 아니거든.
울 일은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저도
근데 이제 만감이야.
아니, 그러니까 네 감정은 알아.
아는데 예, 그때 생각을 이제
아버님
네
하니까 아, 예.
어머님한테요.
감정은 충분히 알겠는데 되게 웃기는 게 주제가
맞아요.
막 우리가 눈물을 흘릴 일은 아니야.
아, 맞아요. 그건 아니에요. 맞아요.
아, 왜냐 너랑은 또 관계가 없잖아.
맞아요. 저도 이걸 걱정하긴 했어요. 왜냐면 제가 약간 잘 울어가 제 얘기 좀 잘
아, 그래. 아,
알았어.
울어가지고.
하여튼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어쨌든 시댁분들이 엄청 좋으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괜찮다라고 해주셔가지고.
부모님한테 미안한 마음도. 아, 그럼 괜찮지 뭐.
<laughs>
예나 잘못이 아닌데.
아니,
새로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이 모습이 가장 중요한 거지. 김예나든 예나든 그렇잖아?
네.
그럼 지금 행복하지?
네.
그렇지. 생각지도 못한 일 때문에 많이 당황하고 놀랬을 텐데.
그리고 넌 이름이 안 바뀌었잖아.
그러니까는
너 친구들이 이예나야, 이예나야 이렇게 안 부르잖아. 예나야 부르잖아.
예나야 예나야 예나야지.
이름이 바뀌면 좀 골치 아픈데 너는 이름이 그대로라서 괜찮아.
그래. 이 씨로 합류해서 축하해.
아.
나 이수근이라고 얘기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어디 이씨니?
함평으로 알고 있어요.
함평이면은 뭐 우리랑 뭐 집안 사람은 아니다.
자, 이제 우리 예나가 앞으로 또 잘 정리해서 이런 일로 뭐 스트레스 그렇게 받을 일은 아니니까
네. 아, 네.
그래.
늘 행복하게 새 가정 꾸렸으니까 행복하길 바라고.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예나 삶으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우리 김예나 양의 미래를 얘기해 주세요. 자, 아, 이거 봐봐. 어찌 이게 신혼여행 갔다 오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라는 얘기야.
남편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라.
아, 네.
이런.
다른 걱정하지 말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잖아, 그렇지?
네.
늘 여행은 설레임처럼 새롭게 시작하는 과정에서 늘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너 이렇게 생각해.
네.
이거 너한테 좋은 일이야. 왜냐? 너 이 사회에 네가 어떤 구성원으로서 그동안은 정체불명의 사람으로 산 거야.
네. 네.
근데 이제 정확하게 네 정체를 제대로, 네 신원을 제대로 확인을 하게 됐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너한테 좋은 일이야. 좋게 생각해.
네.
들어가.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잘 가.
아빠가 이로 바꾼다고 <laughs> 했는데 그냥 어차피 성 바꿔도 아빠 딸이고 예나인 건 안 바뀌니까 그냥 앞으로 평생 행복하게 잘 살자. <laughs> 이예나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명쾌한 상담 감사합니다. 이예나.